근접 촬영을 위해서는 일반 렌즈가 아닌 매크로 렌즈가 필요하죠. 하지만 따로 매크로 렌즈를 마련하는 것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크로 렌즈 없이 근접 촬영하는 방법 두 번째는 바로 매크로 익스텐션 튜브입니다. 이 매크로 익스텐션 튜브는 렌즈와 카메라 센서의 거리를 넓혀주어 피사체를 더 가까이서 촬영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알리에서 구입한 메이케사의 소니 mount 버전입니다. 이 제품은 전자 접점이 있어 오토포커스와 조리개 조절이 가능하죠. 재질 또한 렌즈와 비슷해서 굉장히 자연스러운 느낌을 줍니다. 가격 또한 약 십오 달러 정도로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또한 소니 mount 이외에도 자신의 카메라 mount에 맞는 extension tube를 구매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만약 수동 렌즈를 사용하신다면 좀 더 저렴한 전자접점이 없는 튜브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. 카메라에 튜브를 장착한 후 그 위에 렌즈를 끼우시면 됩니다. 또한 extension tube는 이 단이나 삼 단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일 단만 사용하시거나 겹쳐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렌즈만으로 촬영 십 밀리미터, 십육 밀리미터 두 개를 겹쳐서 촬영한 것을 보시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렌즈만으로 촬영할 때보다 훨씬 더 근접해서 찍을 수 있습니다. 또한 튜브의 길이가 더 길어질수록 더 크게 촬영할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주의하실 점은 무한대 초점이 되지 않는다는 것과 광량 저하가 있다는 것입니다. 보고 계신 사진들은 같은 조건에서 extension tube의 길이를 다르게 촬영한 것인데요. 튜브를 더 길게 사용할수록 어두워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Extension tube는 영상 촬영을 할 때에도 상당히 유용합니다. 이 영상은 올드렌즈인 올림푸스 오십 점 사와 extension tube로 찍은 영상인데요. 매크로 렌즈가 없을 때 extension tube를 사용한다면 더 다채로운 영상을 촬영할 수 있을 것입니다.